스카이 브릿지 도전. 곧 나온다 이제. 긴장해야 한다. 바닥이 물이. <laughs> 가봐 아리나, 그냥 가면 돼. 천천히 가봐. 밑에 한번 내려다 봐봐. 아니 괜찮아. 괜찮아. 아니야. 괜찮아 괜찮아. 오이구. 오 아리나 밑에 봐봐. 밑에 한번 봐봐. 어? 오. 안 무서워? 에이. 싱겁다 싱거워. 안 무서워하니까. 아리나 밑에 봐봐. 밑에. 밑에 한번 봐봐. 안 무서워? 아리나 무섭지 않아? 대단한데? 와. 아리나! 아리나 우리 뭐 먹을까? 박수!
많이 컸으니까 뭐 먹자 이제.
저기 있다. 우리 여기 먹자.